드라이버. 자, 드라이버와 우리 쳐본 적은 있잖아요.
옛날에 한번 쳐봤죠.
드라이버와 아이언에 뭐가 차이가 난다고? 제일 중요한 차이가 뭐예요?
얘는 이렇게 나가야 된다 그랬고,
네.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세븐 아이언을 배우잖아. 네. 그러다가 드라이버를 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커리큘럼이 그냥 아이언 좀 세븐부터 시작하다가 드라이버 치고 약간 혼합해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치다가 이제 뭐 필드도 좀 나가고 뭐 그러면 이제 조금 짧은 어프로치라 그래서 어프로치도 치고, 그다음에 뭐 기본적인 거에 중에 하나인 뭐 퍼터. 사람들이 퍼터를 잘 배우려고는 안 하는데, 왜냐면 이제 뭐 굴리는 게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으니까 그냥 막 하긴 하는데, 이제 나중 가면 이제 퍼터도 좀 이제 뭐 레슨도 받고 연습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아이언 치다가 드라이버를 치거나 드라이버를 치다가 아이언, 그러니까 이런 이런 중복되는 시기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아이언하고 드라이버가 중복되거나 이제 조금 적응을 해서 아이언하고 드라이버를 막 왔다 갔다 하는 시기가 생기잖아, 모든 사람들이. 아니면 아이언 치다가 드라이버만 주구장창 치다가 아, 요즘 너무 아이언을 안 친 것 같아. 그래서 아이언을 다시 잡잖아. 그럼 또 아이언이 안 맞아. 그다음 아이언만 또 주구장창 치다가 또 드라이버 치면 또 안 맞아. 이런 게 생기는 이유가 어 흔히들 약간 다 스윙은 똑같아, 뭐 약간 이런 주장을 하는, 근데 나는 뭐 그 의견에는 좀 동의를 안 하는 사람, 그러니까 엄연히 좀 다른 스윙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쉽게 얘기하면 채가 길고 가볍고 떠, 공은 떠 있고, 그죠? 이 세 가지가 다른 거잖아, 어떻게 보면. 채 헤드가 되게 가벼워졌고, 그 다음에 채가 길어졌고, 그 다음에 이 공이 떠 있고, 음, 이거잖아. 다 제일 다른 점이. 자, 그러면 그때 셋업은 했었죠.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걸 아마 뒤로 빼지 않아요?
네. 셋업은 지금 정도가 딱 좋은 거지. 왼발 쪽에 공을 놔둔다.
네.
네. 그 다음에 왼발 쪽에 놔두다 보니까 당연히 핸드 퍼스트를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핸드 퍼스트의 의미가 자꾸 아이언 칠 때 이러고 있던, 그러니까 핸드 퍼스트는 이거잖아, 우리가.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어요. 이러면 안 되고 그냥 왼발에 놓으니까 내가 공을 중간에 놓으면 핸드 퍼스트가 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왼발에 놓는데도 이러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잡았을 때 왼발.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이 채가 길어지면 저는 그냥 이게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 뭐 물론 다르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 저한테는 얘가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지금 이 두 개의 어떤 각도. 그럼 내가 셋업 때 가장 편안하게 내, 나와서 가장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공이 맞으려면 이대로 들렸다가 이대로 내려오면 제일 좋아요.
그럼 얘는 좀 가파르고 얘는 좀 완만하잖아. 근데 백스윙을 얘를 이렇게 가파르게 든단 말이에요. 처음 이제 세븐 치던 버릇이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가파르게 내려와 버리면 일단은 업라이트 하면 이 땅을 때릴 가능성이 되게 높고, 그리고 또 되게 가파르게 내려오다 보면 약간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당겨져서 공이 오히려 이렇게 가버리거나 슬라이스 쪽으로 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거보다는 자, 기본적으로 백스윙을 하실 때 이런 느낌, 그러니까 손바닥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앞쪽에 카메라가 달려 있잖아. 그러니까 앞쪽에 카메라 또는 앞쪽에 누군가 있다 또는 거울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백스윙을 들어서 탑을 딱 만들었을 때 내 손바닥, 오른손 손바닥을 펴보는 거야. 그죠? 그랬을 때 내 오른손 손바닥의 위치가 이 카메라, 즉 앞에 있는 나랑 마주보고 있는 사람하고 마주본다, 손가락, 손바닥이. 그럼 잘못된 거예요.
이류가
응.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럼 이 채 자체가 되게 가파라요. 그죠? 그럼 이대로 내려오다 보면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땅에 맞을 가능성도 되게 높아지고요. 그러면 땅에 안 때리려 그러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이걸 땅에 자꾸 때리는, 때리다 보면은 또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당기는 느낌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이미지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느냐? 이 공은 하늘로 띄우는 거예요. 아이언 눌러 때리라고 맨날 내가 눌러봐라, 땅을 때려야 된다 하지만 드라이버는 최대한 손바닥을 딱 폈을 때 이 오른손이 뭐 이제 아직 어려서 뭐 방송 같은 걸 많이 안 봤겠지만 예전 레슨 보면 이렇게 쟁반을 들고 있어야 된다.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우리가 백스윙을 만들 때 그냥 이렇게 해보는 거야. 몸을 돌아놓고 오른손을 그냥 팔꿈, 팔 여기다 가슴에 이 옆구리에다 붙인 다음에 얘를 그냥 이러고 있어 보는 거야. 지금 이 상태. 거기다가 이 채를 그 상태에서 얹혀놔 봤을 때 자세. 이렇게 나와 있어야 돼. 그러면 채가 약간 여기서 이렇게 세워지는 느낌보다는 얘가 약간 이렇게 눕는 듯한 느낌이 있겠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같이 나와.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나와줘야 돼. 이렇게. 근데 대부분 아이언 치던 버릇이 있어서 이렇게 내려오면 다 공이 깎여 맞아버리고, 응. 한번 해볼까? 일단 이론은
일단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얘를 이렇게 들라는 거죠.
응. 지금도 몸이 이러면 너무 안 도는 거지. 자, 음, 이렇게 여, 그러니까 오른손이 이렇게 꺾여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야 돼. 얘가 이렇게 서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대놓고 그럼 내가 약간 횡으로 때리는 느낌? 음. 공의 옆면을 때리겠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줘야 돼.
아, 지금처럼, 지금처럼, 지금처럼. 응. 근데 한번 쳐봐봐. 아, 우리 쳐보면서 얘기를 해보자고. 그러니까 내가 어, 괜찮아. 만들어졌어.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해 줄 테니까.
그냥 쳐요?
어, 그냥 한번 쳐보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아, 지금 손 모양 나쁘지 않아요. 오늘 드라이버 처음 치는데 괜찮아.
여기 맞추는 거 맞죠, 여기?
어, 어, 어. 몇 개 더 치면 공통적으로 뭔가가 나오면 내가 그게 어떻게 돼서 그런 증상이 나오는지 얘기해 줄 테니까 한번 볼게요. 영상을 한번 볼까? 지금 머리가 되게 많이 나오는 거 보여요? 네. 자.
어, 무섭다. 무서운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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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자꾸 드라이버를 가지고 사람들이 자꾸 공포감을 갖는 분들이 많은데, 다시. 어, 지금 자꾸 이 머리 축이 이렇게 이렇게 너무 움직여. 이쪽으로 너무 온다고 백스윙 할 때. 사람이 이렇게 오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어? 또 일로 나갈라 그럴 거 아니야? 어, 그냥 제자리에서.
아이언 칠 때랑 똑같이.
어, 머리 원래 뭐 아이언이고 드라이버고 처음에 세팅된 머리에서 움직이지 않는 게 제일 좋잖아. 우측으로 딸려 나오지 말라고 백스윙 할 때.
우와! 너무 무서운데, 근데?
볼까?
그것도 움직였는데.
예, 지금도 머리 너무 많이 움직이잖아.
그러면 이게 똑같이 그냥 이렇게만 가요?
응. 어, 어, 쳐봐. 거기서 쳐봐봐. 그냥 지금 쳐, 쳐봐봐. 어. 그래서 지금 공을 하늘로 띄워봐야지. 이 공을 봐봐. 그대로 잡아봐. 이 공이 어떻게 맞아야 돼? 이렇게 맞으면 깔릴 거 아니야. 이거 아이언샷이잖아.
응, 응.
예, 드라이버는 여기서 떨어져서 올라가면서 맞아야 된다고.
아. 아.
올라가면서 맞아야 돼.
아.
어.
해볼게요.
어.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너무 많이 뜨긴 했는데.
어.
그리고 지금 너무 공을 이렇게 탕, 탕 치고 말아버린다고.
밀어.
끝까지. 지금 뭔가 이렇게 끊어치는 느낌 말고 공을 딱 때리고 끝까지 피니시까지. 그러니까 쓰리쿼터 치는 느낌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등에 샤프트가 달 때까지 그냥.
오야.
자, 이런 샷들이 왜 나오는 줄 알아? 알겠어? 잠깐만, 잠깐만. 방금 같은 샷이 뭔 줄 알아?
땅 친 걸까요?
나중에 공을 치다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 그 이제 우리가 그냥 이렇게 뽕 하늘로 뜬다 그래서 일명 뽕샷이라고 하는데, 자, 봐봐요. 그 샷이 왜 나오냐면, 봐봐. 내가 하나 쳐볼게요. 그게 뽕샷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죠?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저도 이 얘기가 되게 좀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 제가 이제 뭐 이제 연수 같은 거 받을 때 저희 교수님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책을 보여주는데, 내 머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내 머리의 위치가 이 도구가 제일 낮게 형성이 된다고 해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여기, 여기
그럼 내가 세븐을 치면 공을 중간에 놓잖아. 머리도 어디 있어?
중간에.
중간에 있잖아. 그럼 내 머리가 안 움직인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다운스윙 때. 그러면 내 채가 어디가 제일 낮죠?
가운데.
가운데가 제일 낮지. 근데 공이 가운데 있어. 그러면 공에 어디부터 때려야 돼? 어디부터 때려져? 뒤에를 때리겠어? 아니면 머리를 때리겠어? 머리부터 때려서 눌러지는 형태의 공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은 공이 어디 있어요?
위에 있죠.
왼쪽에 있잖아. 왼쪽 왜 그것도 왼쪽에 위에 떠 있잖아. 뭐 삼 센티미터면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면 떠 있잖아. 그죠? 그러면 잘 봐봐요. 내 머리가 지금은 내 머리가 똑같이 중앙에 있잖아. 근데 실질적으로 공이 왼쪽에 있잖아. 칠 번하고는 다른 개념이잖아. 우리가 칠 번은 뭐 공을 중간에서 살짝 왼쪽 또는 뭐 중간 뭐 이렇게 놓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면 이 공은 왼쪽에 가 있단 말이야. 그럼 내 머리가 오히려 어떻게 보면 뒤쪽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실제로도 뒤쪽에 있잖아. 그럼 내 머리가 안 움직이고, 만약에 내 머리가 백스윙 때도 안 움직이고 다운스윙 때도 안 움직였으면 어디가 제일 낮게 형성된다? 중간에 형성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면서 맞아야지. 최저점을 여기서 형성해내야지. 근데 지금처럼 종보가 백스윙을 할 때 머리가 이렇게 나왔다가 때릴 때 이렇게 머리가 나가버리면 여기가 제일 낮게 형성이 되겠지?
그래서 잘
근데 그 와중에 공이 떠있지? 그럼 얘가 어디로 들어가겠어? 공 밑으로 들어가 버리겠지.
아.
공이 붙어있으면, 바닥에 지면에 붙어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얘가 떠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백스윙 때 나갔다가 약간 이렇게 때리면서 올라가면, 이렇게 나가면서 때려버리면 이런 하늘로 뽕 뜨는 스카이볼이라고 하는 요 볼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내 머리가 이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머리가 왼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이 공을 봐봐. 그냥 이 공을 야구라고 생각을 해봐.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근데 야구가 포크볼이 어떻게 되는 공이야? 뚝 떨어지는 공이잖아. 그 뚝 떨어지는 공을 인지해서 내가 위로 올려치해서 홈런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약간 머리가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겠지? 살짝? 그치? 자꾸 공이 뒤에서 때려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
아.
아이언하고는 조금 반대의 느낌으로.
음.
그냥 하늘로 띄운다?
해볼게요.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지금도 근데 너무 끝까지 못 치는 거야. 공을 너무 치다 말아버린다고. 우리가 회전이 어느, 도, 어디, 어디로 돼? 이쪽으로 돌잖아, 이렇게. 일단 이쪽으로 돌기 때문에 공이 사실 저쪽으로 가는 건 되게 이상한 일이야, 골프에서.
음.
사실은.
아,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회전을 끝까지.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도 뽕샷이잖아.
어, 어렵다.
어.
진짜 어렵네.
잠깐만. 그 지금도 뽕샷은 어떤 거라고? 내가 공을 실제로 퍼 올려치지를 못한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고. 이 공을 맞을 때 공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괜찮네.
아, 지금 셋업은 괜찮아 보여요. 하나, 둘, 셋. 거봐, 또 찍어 누르잖아, 공을.
어째 때리노?
공을 찍어 누른다고. 내가 지금 표현을 어떻게 했어요?
찍어 누르지 말고 이렇게 쳐야 돼.
올려치라 그랬잖아. 하늘로 올려, 올려보라고. 아, 그렇게 해보라고. 괜찮아. 우리가 이런 공을, 이런 공을 치라고 연습장에 있는 거고 연습을 하는 거야. 하늘로 공을 올려보라고. 아이언하고 다르. 퍼 올려! 다시. 이게 또 너무 퍼 올리려다 보면 이런 증상이 나온다고. 괜찮아. 뭐든 약간 지금 그리고 너무 세게만 치려고 해. 하나, 둘, 셋. Good shot. 끝까지. 지금보다 더 끝까지 쳐주란 말이야. 더! 더! 그래, 더!
어, 어렵다.
자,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해봐야 돼. 하나만 더 보자. 자꾸 몸의 회전을 내 가용 범위를 좀 더 늘려줘야 돼. 피니시하고 놀지 말고 더, 더. 공이 어디로 가든지 말든지. 둘, 셋, 더, 더! 그렇지, 나이스 볼. 계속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라고.
아, 진짜 어렵다.
Good shot.